아 그냥 그 수키가 물었을 때 냅두고 딴 거 보지. 그럼 바로 잡군데. 어? 어라라? <laughs> 모기? <laughs> 아니 뭐 씨발 뭔 일이야. 아니 뭐지? 어? 안돼! 아 진짜 씨발! 아 존나 아까워! 어! 어! 아! 씨발년! 안돼! <laughs> 언젠간 기회가 올 거야. 언젠간 기회가 온다. 그때까지 존버! 아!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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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예. 와, 씨발 이건 안 닿는데 다리. 오! 지금! 오소이. <laughs> 어? 좆댓? 어? 어? 야매? <laughs> 나보겠지? 이것은 전부 다 어? 너의 시선을 끌기 위한 나의 작전일 뿐이다. 하트포! 왼쪽으로 돌아가서 죽였죠! 잘 봐. 난 섹시. <laughs> 섹시. 딜러 많잖아. 나눠. 어! 내 목도 나눠! 간다!
재미있는 고철 덩어리로군.
아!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비켜! 이리 와, 당장.
<laughs> 씨발, 난 존나 섹시해. <laughs> 개새끼야, 이거 보고 있었다. <laughs> 이 새끼 막발 쏘려고 언제 오나 했네. 여기에 지뢰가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이 새끼 이거 없나? 야, 피해봐. <laughs> 척추 수술 나감. 아, 여러분들 저의 척추는 안전합니다. 아니야, 저거로. 난 안 죽어. 응, 절대 죽을 일 없죠? 이건 다를지도? 어라라? 어째서 눈물이? 야,
아니. 이따가 레베님도 올 듯.
레비님 오는 거랑 니 웨슬리랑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지 지금 당장 설명하지 않으면 씨발 나 일장일보 갈 개새끼야. <laughs>
이번에 웨슬리 때문에 웨슬리가 나갔잖아, 상대 웨슬리가.
아, 너였냐?
아쉬워가지고.
<laughs> 야, 뒤에.
도망가.
팽이 반피?
Moving, moving. Moving, moving.
무빙 맞냐? 다 쳐맞는데? <laughs>
다 뺐어, 살았어. 아무튼 무빙 한 거임.
오, 혼돈이 무빙 됐을까? 씨발 이 새끼. 하이? 나도 릭이야. 어? 여기 안 맞는데? 무슨 일이지? 냥냥펀치! <laughs> 살려주세요!
아이?
아, 정샤드 카로쇼 진짜 느낌 약간 없네? <laughs>
뭔 소리?
그냥 대학교 불꽃축제 기계네 이 새끼. 씨발 뻥 터지는 거밖에 못하네 이 새끼 이거. <laughs>
아니. 나이스, 잘했다.
셋!
와?
나이스!
아니? 아.
난 너무 섹시해. 그리고 제노사이드 개꿀이야.
씨.
<laughs>
아, 왜 저래, 씨.
아! 섹시한다? <laughs>
저희 파티 아닙니다.
왠지 느낌이 갔다가 뒤질 것 같은데. 어?
알면서 가면은 뭐다?
천재인가? <laughs>
그렇지.
아! 아!
와, 얘 뒤를 보고 하네. 고수다.
까미유님 아파요.
죄송해요, 죄송해요.
어? 어?
보셨어요? 제가 당신을 살린 겁니다.
아, 감사해요.
맞나? 사랑해! <laughs> 어? 오, 씨발! 어, 형! 어, 형! 형! 형 진짜 미안해! 형! 형 진짜 미안해!
아, 뭐해?
<laughs>
아이, 까미우 진짜.
뭘로? <laughs>
올루?
왜 뭐라 해?
아니, 그걸 못 피하고 죽어?
아니 씨발 앞에서 따발총을 갈기는데 씨발 어떻게 피해?
그럴 수 있지.
이 새끼가 공중에서 씨발 이 도라에몽 새끼 이거 아주 요망한 년이야. 아우 씨. <laughs> 적팀 입장에서도 내가 지금 이렇게 게임하서 그런 거지. 엄청 어? 어? 아. <laughs> 형 나 궁금한데 형은 왜 남자만 꼬여? 내가 연애를 안 해서 그런 거가 아닐까? 어? 지랄 리얼? 지랄 리얼? 지랄. 아! <laughs> 저거 죽지도 않다. 달려온다. 이 개새끼 이거 여기까지 왔다. 어? 어허! 어허! 방금 봤어? 이 씨발 내 뒤까지 나타났다고. 저 씨, 샤브랄년 저 샤브랄년이 내 뒤까지 쫓아왔다고. <laughs> 저 오빠부터 레나 새끼들 왜 이래 나한테? 내가 왜 남자한테만 인기가 있냐고? 지금 보시면 몰라요? 여자한테도 인기가 있잖아. <laughs> 어라라? 어째서 눈물이? 온다 온다. 저 새끼 온다. 오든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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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든가. 내 총끝은 안 닿노. 씨.
아, 몰라. 어, 씨발, 맞출 수 있었는데. 해준 아깝. 인녀봐! 인녀보라고! 아야? <laughs> 호호! Y 눌러! Y 눌러, 이 새끼들아! Y 눌러! 이 개새끼들아!